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재산을 파악했는데 빚이 너무 많은 거야. 그리고 채무가 더 많다. 이럴 때 삼 개월 안에, 무조건 삼 개월 안에 혹은 요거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셔야 됩니다. 가장 먼저 일단 병원으로부터 사망진단서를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사망이라는 걸 확인해 주죠. 그러면 이제 그걸 들고 동사무소에 가서 사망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법적으로도 이제 사망된 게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절차는 놓치지 않고 꼭 해주셔야 되고요. 가장 처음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단 장례식을 치르게 될 건데요. 이 장례식을 치르고 나서 계산을 할 때 보통은 이제 부의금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현금 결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영수증을 좀 깜빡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영수증은 꼭 챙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 영수증은 그 장례식에 들어간 비용들이잖아요. 이 비용들은 나중에 상속세를 계산할 때 필요 경비로 취급이 돼서요. 경비로 이제 공제가 되는 부분이라서 꼭 챙기셔야 돼요. 자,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부모님 명의에 있는 재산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동사무소에 가셔서요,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 원스톱 서비스는 한 번에 그냥 부모님 명의로 된 금융 자산, 그리고 토지, 그리고 부모님 명의의 뭐 세금, 뭐 자동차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제도예요. 상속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한 거죠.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이걸로도 다 잡히지 않은 금융 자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금감원 사이트에 가시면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상속인으로서 그 금융거래 내역을 조회해 볼 수 있는 그런 절차도 있으니까 이런 절차까지 활용해 보시면 부모님이 우리한테 남기고 간 그런 재산들이 어느 만큼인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그럼 그 순간부터 상속이 개시된 거예요. 그럼 상속인들에게 특히 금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분할 상속이 이미 된 거예요. 자, 이런 과정들을 상속 분할 협의라고 하거든요. 이런 협의 없이 그 재산에 먼저 썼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상속 재산 분할 협의에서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속이라는 것은 그 돌아가신 부모님을 피상속인이라고 합니다. 이거 이 재산을 받는 사람들, 이거를 상속인이라고 부릅니다. 남은 자식들, 남은 가족들이겠죠. 그런데 이 상속이라는 제도는 어쨌든 그 재산을 물려받는 제도이기 때문에 계약으로 뭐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이 법정 상속분이라는 건 우리 민법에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부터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이거는 이제 완전 상식인데요. 자, 만약에 부모님이 둘 다 계시고 자식 둘이 있다. 이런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재산은 칠억을 남겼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배우자의 경우에는 일 점 오 대, 그리고 자식은 일 대 일 이런 비율로 갑니다. 배우자에게, 어머니한테 삼억이 가고요. 자식들한테 이억, 이억 이렇게 상속이 되겠죠. 이렇게 법적 상속분 정도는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상속인이 누군지 먼저 확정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 입양이라는 걸 했다면 자식이 되는 겁니다. 피가 섞이지 않지만 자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속이 됩니다. 다만 이런 경우가 있겠죠. 서로 자식이 있는 상태에서 재혼을 했다. 그러면 데려온 자식은 내 자식이 아니잖아요. 보통 보면 입양 절차를 거의 안 해요. 그냥, 그냥 같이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속이 안 됩니다. 입양을 하지 않는 한 재혼한 그 배우자가 데려온 자녀는 상속되지 않아요. 거기까지. 이거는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상담할 때마다 정말 가슴이 제일 아픈 게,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때부터 형제 관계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실제로 거의 원수처럼 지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돌아가시기 전에 오히려 내가 남긴 재산 때문에 오히려 싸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걱정이 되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꼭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유언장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언으로 어느 정도 정해 놓으시고, 그러면 이제 마음이 좀 편해지겠죠. 그러면 돌아가시더라도 나중에 유언대로 어느 정도 상속이 되고, 유언은 우리 민법에서 다섯 가지 방식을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외웠냐면 자녹 공비구 이렇게 외웠어요. 자, 하나씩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자필증서, 그러니까 직접 쓴 증서에 의한 유언입니다. 두 번째는 녹음에 의한 유언이고요. 세 번째는 공정증서, 공증이라고 부르죠. 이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 그리고 네 번째는 비밀증서, 비밀증서도 쓸 수 있잖아요. 비밀로. 마지막 다섯 번째가 바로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인데요. 구수증서라는 거는 말로 전하는 거. 사실 제가 제일 권해드리는 거는 공정증서, 공증에 의한 유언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긴 하겠죠. 자, 일단 유류분이라는 제도는 우리 민법 천백십이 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유류분은 뭐냐? 만약에 부모, 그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형제가 두 명 있는데 형에게만 모든 재산을 다 주고 갔어. 옛날에 이런 경우 진짜 많았습니다. 장남이 무조건 중요하기 때문에 장남한테 다 주고 가. 자, 이런 경우에 쓸 수 있는 제도가 바로 유류분입니다. 그래서 유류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법에서 정해져 있어요. 이 직계 비속이 상속인인 경우에는 법정 상속분의 절반 정도는 유류분이라고 책정을 합니다. 이거는 이미 다 형한테 다 갔다고 하지만 다시 뺏어올 수 있는 권리를 말해요. 이게 바로 유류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부모님은 이런 것들을 이미 조금 아시고 이런 유류분이 있다는 것도 감안하시면서 그 유언장을 작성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재산을 파악했는데 빚이 너무 많은 거야. 그리고 채무가 더 많다. 이럴 때 삼 개월 안에, 무조건 삼 개월 안에 상속 포기 혹은 한정 승인, 요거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엄청난 채무를 내가 다 물려받게 돼요. 자, 그러면 상속 포기와 한정 승인에 대해서 좀 간략히 설명을 드릴게요. 내가 상속인이 아예 안 되는 겁니다. 나 상속인 안 할래. 이렇게 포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상속 포기라고 합니다. 근데 만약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빚이 너무 많아. 내 감당이 안 돼. 그러면 우리 가족들이 전부 다 합의해서 우리 상속 포기하시죠. 포기를 해버리면 그 다음 상속인에게 넘어갑니다. 만약에 제가 자식이 있다고 하면 자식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빚이. 그러니까 상속 포기는 이런 좀 맹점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때 쓸 수 있는 좋은 제도가 바로 한정 승인 제도입니다. 한정 승인은 자, 이 부모님의 그 재산과 내 재산이 섞이지 않고 분리되는 거예요. 부모님의 재산으로 최대한 채무를 다 해보고 그 재산 안에서만 그냥 채무를 처리하겠다. 이런 취지가 한정승인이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한정승인을 하시는 것을 굉장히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부의금은 그냥 알아서 내는 거예요. 알아서. 반반씩 내는 게 맞죠. 그런데 거기서도 혹시나 분쟁이 있을 것을 대비해서 우리 서울가정법원에서는 어느 정도 가이드를 제시해 줬는데요. 비율대로 내는 겁니다. 그리고 부의금이 완전 차이가 있다. 그러면 부의금의 차이만큼 비율대로 내는 거. 이게 이제 우리 가이드에 나와 있고요. 만약에 장례비보다 이제 부의금이 부족할 때가 있어요. 다 못 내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단 부의금을 전부 다, 다 장례식 비용으로 내고 남은 부분 있죠? 남은 부분에 있어서는 둘 다 반반씩 하는 경우, 이렇게 지금 가이드가 돼 있긴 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 장례식 비용 때문에 혹시라도 우리 분쟁이 생길 우려가 있다면 이런 가이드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일단 너무나 슬프고 당황스럽겠지만 이것만큼은 반드시 꼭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으셔야 되고요. 사망 신고를 하시고 또 원스톱 서비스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뭔가 조언을 드린다면, 부모님도 이제 자기가 죽고 나서도 형제들끼리 사이좋게 지내는 게 모든 부모님의 바람 아닐까요? 그래서 유언장을 작성하셔서 미리 그 유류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다 고려해서 유언장을 작성해 보시던가, 아니면 그렇지 않고 미리 자식들을 다 모아놓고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본인의 입장을 명확하게 얘기를 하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형제들 간의 분쟁이 없게 만드는 게 가장 최선이겠죠.